반성문의 포인트가 이 사람이 이제 이 사건 계기로 앞으로는 이런 같은 범죄 안 저지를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이제 들어와 줘야 되는데, 제일 중에 구체적으로 자기 내용이 들어가면서 그런 부분이 들어가야 돼요.
회사 자기소개서처럼 이게 읽고 싶게끔 만들어.
예, 자소서랑 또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소서도 이제 여러 군데 쓰다 보면 아무래도 CV, CV 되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회사 이름 틀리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것처럼.
변호사님께서 군검사, 판사, 징계위원으로 재직하시면서 실제로 반성문 그 한 장 한 장 다 보셨나요?
예. 예. 사람들마다 다를 수는 있을 텐데 저는 그래도 대강이라도 다 보려고는 이제 노력했습니다. 군검사 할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사건을 불기소, 기소유예 할지 아니면 이제 구약식 기소를 할지 구공판 기소를 할지 고민되고 하는 이제 그런 경계에 있는 사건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피의자가 반성문이라도 제출하는지, 뭐 제출했으면 어떻게 써왔는지 좀 봤던 것 같아요. 또 군판사 할 때는 이제 피고인이 별도로 반성문을 제출했으면 그래도 이제 형량을 정할 때 참고하기 위해서 좀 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징계위원회 같은 경우는 위원으로 들어가 보면 생각보다 위원님들이 반성문 같은 것도 있으면 다 읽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반성문을 이제 좀 많이 써서 이제 제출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그럴 경우에도 팁이 맨 앞장 한두 장, 거기 진짜 좀 성의 있게 쓰시고 맨 마지막 장도 좀 열심히 쓰세요. 아무래도 좀 정말 많이 오게 되면 일단 보는 게, 아, 좀 많이는 써왔구나 그러면서 체크를 하는 게 앞에 한두 장 뭐 내용 좀 보고 쭉 한번 훑으면서 마지막 보고 약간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다 열심히 쓰시면 좋고 여러 장 쓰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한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조금 뭐 팁 아닌 팁이죠. 예.
근데 반성문이 막 어떤 차별성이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친구는 진짜 반성하고 있구나 라고 좀 인상을 받았던 좀 기억에 남는 사례는 좀 있으신가요?
예. 예. 제가 구체적으로 뭐 특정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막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첫 장 읽으면서부터 아, 이 사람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구나, 이 사건을 좀 진지하게 반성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주는 반성문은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약간 CV 느낌이 안 나는 반성문, 뭔가 스토리가 보여요. 뭐 초범인 경우, 우발적인 경우 막 이런 경우인데, 반성문의 포인트가 이 사람이 이제 이 사건 계기로 앞으로는 진짜 이거 안 할 것 같다, 이런 같은 범죄 안 저지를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이제 들어와 줘야 되는데, 제일 중에 구체적으로 자기 내용이 들어가면서 그런 부분이 들어가야 돼요.
회사 자기소개서처럼 이게 읽고 싶게끔 만들어.
예, 자소서랑 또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소서도 이제 여러 군데 쓰다 보면 아무래도 CV, CV 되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회사 이름 틀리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것처럼 일단 구체적이어야 돼요. 이 사람에 대해서 사건 경위가 생각보다 중요해요. 왜 이렇게 했는지. 근데 이제 그 경위를 이제 쓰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 핑계를 대지는 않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이제 군검사, 군판사, 징계위원으로 근무하셨으니까 반성문 내용을 쓸 때 어떤 식으로 써야 이 군 수사기관에 좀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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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이제 좀 성의가 있어 보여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자필로 최대한 또박또박 쓰세요. 뭐 한글이나 이제 워드로 써가지고 제출하는 거는 이제 뭔가 성의가 없어 보이기도 하고 인상이 좋기는 어렵습니다. 글씨가 이제 악필이라고 해서 이제 막 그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악필이더라도 이제 자필로 시간 들어가지고 최대한 성실하게 쓰면 이제 그런 것도 좀 보이거든요. 진지함이 보이는 거고. 그리고 이제 내용을 쓸 때는 다른 사유 핑계 대는 거 조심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술을 많이 마셔서 기억이 잘 나지 않을 정도로 취해가지고 뭐 술김에 이런 식으로 이제 쓰지 마시고요. 뭐 상대방이 먼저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도 조심하시고요.
또 과실범이 아닌 사안인데 고의범인데 실수로 이런 표현을 쓰시는 것도 조심하시고요. 제목 자체가 이제 반성문이잖아요. 나 자신을 이제 돌아보면서 나의 어떤 점이 잘못되었던 건지를 먼저 스스로 고백을 하면서 또 앞으로 이걸 어떻게 고쳐나갈 것인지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쓰면서 마지막 부분은 다시는 같은 잘못을 이제 하지 않는 것, 이걸 이제 강조해야 될 것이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피해자가 있는 사건이라면 피해자에 대한 죄송한 마음은 꼭 넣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근데 이 피의자 신분 입장에서는 이 반성문이 진짜 쓴다고 효과가 있나? 별거 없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반성문이 형량이나 징계 수위에 좀 잘 먹히는, 그러니까 실제로 영향이 좀 끼치는 그런 경우도 좀 있을까요?
이거는 사건 유형마다 좀 다른데 그래도 이제 진지하게 반성하고 있다는 점을 잘 어필해야 되는 사건들이 좀 있습니다. 초범인 경우, 일회성 우발적인 사건인 경우가 특히 그렇고요.
그럼 반대로 아, 이거 반성문 사실 써도 뭐 소용없다 이런 경우도 있나요?
죄질이 정말 나쁜 경우, 그리고 동종 전과가 많은 경우, 이건 계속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 안 믿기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계획성 범죄인 경우, 이런 경우는 반성문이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학폭이나 징계 사건은 반성문이 내야 돼요. 예. 그리고 또 성범죄나 이제 재산범죄처럼 피해자가 있는 범죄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피해자와의 합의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합의됐으니 이제 할 거 다 했다, 반대로 합의가 이제 안 됐으니까 어차피 안 된다, 이렇게 볼 건 또 아니에요. 피해자와의 합의가 정말 중요하다는 뜻이지, 그래도 반성문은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소한 마이너스는 아니고 뭐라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죠. 그리고 다 제출하는데 나만 제출 안 한다, 이건 좀 아니잖아요. 예.
그 장병들이 반성문 쓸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한글이나 워드로 써가지고 마지막에 서명만 자필로 하고 이런 방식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성의 없어 보이고 누가 써준 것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내용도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런 문구만 계속 반복하거나 같은 레파토리만 반복하는 것도 좋지 않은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진지하게 보여야 돼요.
근데 실제로 피해자분들이 변호사나 아니면 부모님, 뭐 가족한테 부탁을 해서 대신해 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이거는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가지고 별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누가 써준 티가 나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대로 반성하고 있는지 이제 의문이 들게 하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제3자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누가 대신 써준 거, 이거 티가 좀 나요. 특히 이제 변호사가 써준 거는 더 티가 날 수밖에 없고요. 문구나 워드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만 반성문에 담을 내용이나 검토는 변호사가 도와줄 수는 있어요. 이런 내용은 좀 넣으시라, 이런 내용은 빼시라, 이런 조언을 통해서 아무래도 좀 더 진지한 반성문이 작성될 수는 있겠죠.